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어, 숏 퍼팅과 미들 퍼팅 그리고 롱 퍼팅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더 정확하고 거리감까지 잡아줄 수 있는 퍼팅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일단은 숏 퍼팅. 아, 제가 숏 퍼팅, 미들 퍼팅, 롱 퍼팅을 이야기를 할 때 저는 굉장히 좀 중요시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템포예요. 어, 숏 퍼팅을 할 때 스윙 템포, 그리고 미들 퍼팅을 할 때 스윙 템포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롱 퍼팅을 할 때 스윙 템포가, 많은 아마추어를 생각할 때 숏 퍼팅을 할 때는 좀 더 느리게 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롱 퍼팅을 할 때는 조금 더 빠르게 해줘야 된다 생각을 하고서 퍼팅하는 아마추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어, 제 생각은 숏 퍼팅을 할 때 템포가 롱 퍼팅을 할 때의 템포보다 더 빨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퍼팅, 숏 퍼팅을 한번 먼저 한번 해보면요. 어드레스 자세에서 셋업을 잡고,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퍼팅을 하는 스트로크를 봤을 때 백스트로크에서 공을 치고 나가 들어가는 데까지의 지금 템포를 보면 굉장히 좀 짧고 빠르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미들 퍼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요. 어드레스 자세에서 셋업을 잡고 지금 미들 퍼팅을 할 때는요, 조금 더 숏 퍼팅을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스윙 템포가 더 느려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마지막 여기서 롱 퍼팅을 할 때 모습을 보면은 어드레스 자세에서 백스트로크를 할 때 물론 숏 퍼팅과 미들 퍼팅에 비해서 백스트로크를 더 길게 빼는 동작도 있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트로크 크기가 얼만큼 가냐가 중요한 것보다는 내가 셋업 자세에서 백스트로크에 들어가서 공을 컨택하고 나갈 때까지의 이 스윙 템포가 오히려 더 긴 퍼팅을 할 때일수록 더 느려져야 된다는 거. 어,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을 해야 될 거는 짧은 퍼팅보다 롱 퍼팅이 스트로크 하는 그 스윙 템포가 더 느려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들에게는 더 좋은 레슨을 만드는데 아주 큰 활력이 됩니다.